그 다음 이 번 보겠습니다. 소방공무원 임용상 채용비위 심의위원회 야 심의위원회 설치 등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팔월 십사일 임용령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걸 곧바로 반영한 문제입니다. 합격 또는 임용 취소 여부를 심의하기 위해서 시험 실시권자 또는 임용권자 소속으로 채용 비위 심사위원을 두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최근에 개정된 내용이죠. 이것을 반영한 부분입니다. 원래 법령 개정된 부분을 반영한 문제가 자, 한 네 문제 아마 이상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문제가 되겠죠. 저도 교재 <clears throat> 기본서 정오표 그리고 객관식 정오표에서 채용 비위 심의위원회 이걸 법령으로만 제시한 것이 아니라 내용을 정리해서 이렇게 교재 편집 형식으로 올린 자료가 있습니다. 자, 그 자료를 기본 보고 내용을 정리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일 번 의결정족수에 관한 부분이죠. 심의위원회 회의는 재적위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자, 의결한다. 맞습니다. 이 번 심의위원회는 위원장을 제외한 세 명 이상 여덟 명 이내 위원회로 성별을 고려해 구성한다. 요즘 많이 나오는 부분이 성별을 고려해서 구성한다. 이 자, 부분이 보통 구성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래서 위원장을 제외한 것이 아니고 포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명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여덟 명 이하의 위원으로 이 부분이 들렸죠. 위원장을 포함한 다섯 명 이상 그리고 여덟 명 이내 위원으로 성별을 고려하여 구성을 하게 됩니다. 옳지 않은 것은 하니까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위원회는 심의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관계인의 출석, 의견의 제시 또는 증거물의 제출을 요구할 수 있다. 맞습니다. 사 번 심의위원회 위원장은 시험 실시권자나 임용권자로 하거나 시험 실시권자나 임용권자가 지명하는 소속 공무를 한다. 자, 맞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임용령 제오십일 조 삼 호로 새롭게 팔월 십사일 신설된 내용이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법령은 자, 시험 시행되기 전까지 법령 개정, 그해 특히 법령 개정 내용을 주의를 해야 되겠죠. 그 중에 한 문제가 어쨌든 이 번이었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죠.